첫 번째 하는 눈썹 문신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 그대로 남아요.
방금 이렇게 디자인을 끝냈습니다.
눈썹이 문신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통탕입니다. 썸네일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눈썹 문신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왜 눈썹 문신을 하냐 보면 문신 예전에 했던 게 다 이렇게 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이 눈썹 문신을 제가 작년 한 5월달쯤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딱 한 1년이 조금 되는 시기여서 눈썹 문신을 새로 하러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 문신을 한 지 한 6년 차가 된 것 같아요. 제 전공이 호텔 경영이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머리를 약간 이렇게 포마드를 하고 다녔어야 됐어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 눈썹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썹을 그리고 다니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친구의 이제 추천으로 눈썹 문신을 받게 됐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는 첫 번째 하는 눈썹 문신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 왜냐면 눈썹 문신이 반영구라고 하잖아요. 반영구라고 해서 이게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문신은 문신이기 때문에 그 처음에 했던 쉐입이 그대로 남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후회하는 게 처음에 좀 좋지 않은 곳을 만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붉은기가 남아있어요. 이 끝에랑 이쪽이랑 이쪽도 이렇게 다 붉은색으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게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은 레이저로 해가지고 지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20살 때쯤에 눈썹 문신을 처음 받고 나서 3년간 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눈썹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썹 앞부터 끝까지는 다 있는데 좀 빼곡하지 않은 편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눈썹 문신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1년에 한 번씩 꼭 들리는 눈썹 문신하는 곳에 가서 눈썹 문신을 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예약을 3시로 잡아놨기 때문에 일단 강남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건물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오셔서 차트를 먼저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 작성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차트를 먼저 작성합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많이 빠지셨네요. 이제 일어나셔서 디자인을 좀 도와드릴게요. 눈 뜨신 상태로 가장 편한 표정으로 정면 보고 계시면 되세요.
방금 이렇게 디자인을 끝냈습니다. 이제 마취할 거예요.
뿐만 아니라 되게 그냥 거기서 밥도 잘 못 먹고 진짜 막 그 한국에 그냥 조금 볼살이 살짝 귀엽게 있는 정도지 전혀.
눈썹 문신 끝. 지금은 약간 진해 보일 수 있는데 시간 지나면서 이제 빠지니까.
일주일 정도만 수영이나 사우나, 탕목욕, 땀 많이 나는 운동 이런 거 피해주시고.
여러분들 안녕. 눈썹 문신을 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침이랑은 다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눈썹이 문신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되게 짱구 눈썹 같아요. 왜냐면 이게 아프지 말라고 크림을 좀 발라놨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물기가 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진하게 보이고 짱구처럼 보이는데 일단 모양 자체는 되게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 것들은 탈각이라는 걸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벗겨질 거거든요. 그러면서 되게 더 연해지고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어떻게 아느냐? 제가 눈썹 문신을 6년을 했기 때문입니다. 뭐 앞으로의 관리법이 어떻게 되냐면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어렵거나 번거로운 건 없어요. 오늘부터 세안해도 되고 사우나나 땀 흘리는 운동 같은 건 좀 자제를 해야 되고, 아무래도 처음에는 진하게 보일 수 있다고 이렇게 닦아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하지 말아야 돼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탈각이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러워지니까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 크림을 하나 준 게 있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하루에 2번 발라주면 됩니다. 관리법도 어렵지 않죠. 이래서 제가 이 눈썹 문신을 끊지 못하고 6년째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눈썹 문신 VLOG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